안녕하세요. 땅사모TV 조소장입니다. 오늘 보실 토지는 영천시에 위치를 하고 있는 토지이고요. 평수는 이백사십 평입니다. 방금 보신 깨밭이고요. 어, 우리 밭에서 한 이삼십 미터 내려오시면 요 조그만 개울가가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수량이 제법 됩니다. 뒤쪽으로는 이렇게 산을 끼고 있고요. 자, 전기 우리 땅 앞에까지 들어와 있고요. 건축은 이십 퍼센트 가능합니다. 지금 현재 걸어 들어가고 있는 이 길은 구입니다. 개인 사유지가 아닙니다. 여기 들어가는 입구에 이렇게 망을 쳐놨고요. 깨를 이렇게 쭉 심어놨습니다. 마을과의 거리는, 어, 한 이삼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. 평당 십만 원 정도 보시면 되고요. 땅 모양이 끝부분이 조금 길다하긴 한데 앞에, 어, 폭이 제법 넓습니다. 주말농장 하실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요. 주변에 우리 땅 뒤쪽으로 주말농장 하시는 요 팀들이 몇 팀 계시고요. 어, 그 차는 바로 저 앞에 저기까지가 포장도로고요. 우리 땅 요 앞쪽으로 비포장이 한 십 미터 정도 이렇게 내려오셔야 됩니다. 큰 길가에서는 차로 일 분 거리 정도 보시면 되고요. 가구수는 한 삼십 호 정도, 삼, 사십 호 정도 아주 작은 시골 마을입니다. 그리고 저 앞에 남자분 서 계시는 곳이 개울가입니다. 산과 산 사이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고요. 어, 마을하고는 적당한 거리를 두고 있기 때문에 조용히 지내실 분들한테 추천을 드립니다. 여기서 마을이 보일 정도 그런 거리라고 보시면 되고요. 현재 깨를 잘 심어 놓으셨습니다.
어, 차는 우리 땅 앞에까지 진입이 가능하고요. 포장길은 지금 현재 한 삼 미터, 삼 점 오 미터 정도 폭 보면 되겠습니다. 이상 땅사모TV 조소장이었습니다. 아참, <laughs> 매매 금액은 이천오백만 원입니다. 가격이 아주 저렴하게 나왔습니다.